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대전지원 이계인 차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교육을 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바로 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의료기관 개인정보보호 실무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맡고 있는 업무가 어, 대전 충청권 병원 의원 의료기관의 개인정보보호 컨설팅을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 년째 이 업무를 맡고 있어서 의료기관에 현장 다니면서 무료로 컨설팅을 해주는 업무가 있고, 매년 한 삼십여 개 기관 이상 제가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요. 개인정보보호 자율규제 근거 법령은 행안부 공고 제이천십구 다시 백이십사 호, 개인정보법 제오 조 및 제십삼 조 개인정보보호 지정 등에 관한 규정, 저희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의약 분야 자율규제단체 전문기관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개인정보보호 자율규제란 행안부가 민간 분야의 자율적인 개인정보보호 활동을 촉진하기 위하여 시행한 제도로 십육 년 팔월 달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의약 분야 자율규제 업무 지원으로 저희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는 교육, 컨텐츠 제작, 전문교육 실시, 컨설팅, 기술 지원 등을 하고 있고, 자율규제 단체인 대한의사협회, 대한치과의사협회, 대한한의사협회, 대한약사협회, 대한한방병원협회에서 회원사를 통해서 매년 온라인 자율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그 대부분 의료기관들은 잘 지키고 있는데, 그, 그래도 아직 신생 병원이나 의원, 개인정보에 대해서 그 정확하게 교육을 받지 못한 기관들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항목별로 다 설명을 해주는데, 그 중에서 그 관리적 부분과 기술적 부분, 물리적 부분 세 분야에 대해서 의료기관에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일단 관리적 부분에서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개인정보 보관 및 파기, 위탁업체 등의 관리, 개인정보의 처리 방침 교육 등 내부 관리 계획서 수립 및 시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술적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정보의 암호화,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의 안전성 확보, 사용자 아이디 관리, 업무용 피씨 관리번호, 등을 관리하고 접속 기록의 위의 변조 방지를 해야 합니다. 물리적 부분에서는 씨씨티비의 안전성 확보, 각종 서버 안전성 확보, 개인정보가 포함된 서류, 보조저장 매체의 잠금장치, 출입 관리 통제 절차가 물리적으로 보안 조치가 되어야 되고, 참고로 밑에 표는 요양기관 종별 개인정보보호 자율점검 실적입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진행해서 이천이십 년까지 이렇게 진행했더니 총 백십구 개 기관을 제가 병원, 의원, 약국 다니면서 무료로 컨설팅을 해드렸고요. 이 병원급은 해마다 항목이 바뀌고 해서 오, 올해 기준으로 해서 오십구 개 항목에 과태료 최대 십오억 원, 의원급, 약국 사십육 개 항목에 과태료 최대 십일억 원, 항목은 매년 변경, 변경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관리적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몇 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보관에 관련된 제공, 그다음에 보존기간 만료된 진료정보 파기, 현장 실태점검 시 공개돼야 할 삼 종 문서, 위탁업체에 받아야 할 사 종 문서 등 이렇게 그 꼭지가 있는데, 첫 번째 개인정보 수집 이용 보관 제공에 대해서는 그 여러분들 그 처음에 그 외래 환자라든지 처음에 입원을 하실 때 진료 목적으로 개, 그 개인정보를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의료법 제이십이 조에 의해서 성명, 연락처, 주소, 주민등록번호 등을 네 개를 최소한의 원칙으로 이렇게 받아두셔야 되는데, 가끔 외래 문진표라 외래 접수 보면은 성별이라든지 결혼 여부, 뭐 관심 분야 이런 부분까지 같이 받는 경우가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최소한의 네 가지 항목을 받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의료법에 기재가 돼 있기 때문에 굳이 그 접수증에 입력을 하기 위해서 받아놓는 약식으로 간단하게 받아놓고 진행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열람 발급 부분인데 이 부분도 많이 안 지켜지고 있어요. 열람 발급이라고 하는 것은 공문서에 의해서 나오는 그 발급 그 요청하는 법원, 검찰, 경찰청에서 요구하는 것도 있을 테고, 아니면 보험사에서 와서 열람 발급, 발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열람 발급을 하기 위해서는 환자의 위임장, 환자의 동의서, 환자의 신분증 사본, 대리인의 신분증 사본, 사본 발급 대장을 기록 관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컨설팅 할 때마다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많이 보고, 행안부에서도 실태 점검할 때 기본적으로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료 기록의 보존에 보면은 의료법 제이십이 조 시행규칙 제십오 조에 의해서 환자 명부 오 년부터 진단서 등의 부분 삼 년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긴 진료기록부가 십 년, 수술기록부 십 년 이렇게 이제 의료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존기간 만료된 진료 정보를 파기해야 되는데, 파기는 보유기간의 경과 및 처리 목적 달성 시 지체 없이 파기해야 되고, 보존기간 만료된 진료정보 병원급 같은 경우는 파기 계획 수립하고 시행을 하, 하셔야 됩니다. 물론 파기 관리대장과 파기 사실 확인서와 함께 보관 관리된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일부 병원이라든지 의원에서 특히나 치과나 아니면 정형외과 병원 같은 경우에서 계속적인 진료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연장하는 경우는 의원급 같은 경우는 진료정보의 보존기간 연장에 관한 내부 결재가 반드시 필요하고, 병원급 같은 경우는 의무기록심의위원회를 구성해서 내부 다섯 명, 외부 두 명으로 일회에 한해서 연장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진료기록부라든지 수술기록부는 여기 진료기록의 보존에 보면은 제이십이 조에 이렇게 기-, 기록이 돼 있지만은, 보존기간이 명시돼 있지만은 내부에 이제 병원급 같은 경우는 의무기록 심의회 구성해서 보-, 연-, 보관 연장하겠다는 회의록 내용을 근거로 해서 최장 이십 년간은 보관할 수 있다는 내용이겠죠. 자, 현장 실태 점검 시 공개되어야 할 삼 종 문서가 있는데, 행안부에서 전국 단위의 의료기관을 다니면서, 음, 실태 점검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행안부 직원들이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전산 전문가 두 명, 그다음 행정 전문가 두 명에서 삼 박 사 일 동안 의료기관을 다니면서, 어, 실태 점검을 하게 되는데, 그중 첫 번째가 공개되어야 될 문서가 있느냐 없느냐, 그중에서 씨씨티비가 있는 의료기관은 반드시 영상정보 처리기기 운영관리 방침을 수립하고 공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씨씨티비 설치 안내판, 위탁 관리하는 경우 위탁업체의 표기가 반드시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세 번, 세 번째가 개인정보 처리 방침, 이것도 반드시 그, 그 작성하고 공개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병원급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개인정보보호 내부 관리 계획서는 반드시 필수로 작성 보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탁업체라고 하는 그, 그 부분이 의료기관하고 많이 연관되어 있는데, 개인정보 처리를 함에 있어서 우리 병원에서 해야 할 일을 대신 위탁업체에다가 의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예 중에 하나가 청구 소프트웨어, 그 다음 영상 장비, 각종 이런 쪽에 뭐 폐기물 업체라든지 이런 쪽에 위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위탁업체에 대해서 그 해당 병원에서는 반드시 위탁업체에 대해서 받아놓아야 될 서류가 있는데, 왜 받아놓아야 되냐면은 만약에 위탁업체에서 개인정보 침해라든지 유노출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그 해당 병원의 개인정보 책임자가 모든 것을 아마 그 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자료는 받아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컨설팅 할 때마다 그 네 개에 대해서는 반드시 좀 체크하고 미비된 사항에 대해서는 받아놓게끔 제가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표준 개인정보 처리 위탁 계약서 두 부 작성해서 한 부는 위탁업체에 전달하고 한 부는 우리 내부 병원에 보관하고, 그 다음에 수탁업체 개인정보 보호 실태 점검표, 그리고 보안서약서, 수탁업체 개인정보 보호 교육 수료증입니다. 다음은 기술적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의 접근 권한 및 통제 부분에 대해서 지금 민간 의료기관이라든지 군 의료기관이 나름대로 잘 하고 계시지만, 보통 그 병원에 근무하는 직원 중에서 그 개인정보 처리, 처리 시스템을 사용하는 그 담당자는 반드시 업무 담당자에 따라 일 인 일 계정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사용자 아이디 관리 대장을 기록 관리를 최소 삼 년간 보관하고 있어야 되고, 개인정보 취급자의 접속 기록을 최소 이 년 이상 보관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개인정보 취급자의 접속 기록이라 하는 것은 사용자 아이디 관리 대장에 의거해서 권한을 받은 그 담당자의 접속 기록을 말하는 거고요. 접속 기록의 위변조, 도난, 분실 되지 않도록 유에스비, 외장하드, 씨디, 씨디 등에 별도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별도로 지정된 장, 장소, 금고, 캐비넷 등의 유에스비, 외장하드, 씨디에 담긴 개인정보 접속 기록을 반드시 별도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안 프로그램 설치 운영을 하셔, 하셔야 되고, 기업용 백신 소프트웨어라든지 그게, 어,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디유알 프로그램 설치하고, 디유알 프로그램 설치 안에 환경 설정에 보면은 에이오에스라고 하는 안랩 온라인 시큐리티, 그거를 환경 설정에서 체크가 돼 있으면은 저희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무료로, 어, 백신 프로그램을 의료기관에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무용 피씨의 관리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접근 통제 시-, 어, 시스템의 설치 운영이고, 이거는 보통 요즘에 윈도우 텐을 많이 쓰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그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윈도우의 설정 제어판에 윈도우 방화벽에서 사용, 그렇게 하게 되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차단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투피, 웹하드 등의 비인가 프로그램의 접속 차단, 공유 폴더 확인 후 제거, 와이파이는 반드시 비밀번호 설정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무용 피씨 안전한 비밀번호 작성 규칙, 이거는 보통 삼 개월 또는 육 개월에 한 번씩 비밀번호 여덟 자리 이상 반드시, 어, 사용해야 되는데, 대부분 의료기관에서 특히나, 어, 중소의료기관에서는 이 부분이 많이 안 지켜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부팅 패스워드 등 비밀번호 여덟 자리 이상 최소 육 개월마다 변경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의료기관의 인터넷 홈페이지를 보유한 의료기관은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고유식별정보, 주민번호, 여권번호 등 들어가 있는 자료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개인정보가, 개인정보가 일만 명 이상인 경우는 연 일 회 이상 웹 취약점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키사 보호나라의 홈페이지를 통해 웹 취약점 점검을 무료로 하실 수 있으니까, 어, 많이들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청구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의 보안 기능 네 개의 분야의 열여덟 가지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일정 횟수 이상 잘못 입력한 경우 접근 통제, 그리고 일정 시간 이상 업무 처리를 아, 하지 않을 시 자동으로 시스템 접속 차단, 개인정보의 암호화, 고유식별정보, 비밀번호 및 바이오 정보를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에 저장 시 암호화 모듈을 적용한 암호화를 그 적용하셔야 되고, 그리고 고유식별정보, 비밀번호, 바이오 정보를 정보통신망에 송수신할 때 암호화 적용, 그 다음에 문서 파일, 아래 한글이라든지 엠에스 오피스 저, 저장 시 암호 설정을 권장하고 있고요. 이 청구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의 보안 기능은 작년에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자로 전국에 있는 모든 청구 소프트웨어 업체에서 저희 심평원에, 어, 검사를 승인해서 지금 현재 여러분이 사용하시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부분은 물리적 보안 조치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각종 서버 및 자료 보관실 관리 부분에서는 서버의 보관 및 씨씨티비 서버 관리, 분실, 도난, 유출, 변조 또는 훼손되지 아니하도록 안전성 확보 조치, 그다음 확보 조치 필요에 따라 의원급 메인 피씨 잠금 장치가 많이 그 안 돼 있는데 잠금 장치를 요즘 제가 많이 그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료 보관실, 서면 차트 등, 그다음에 시건장치가 있는 물리적 공간 보관, 중요 시설물 출입 통제 절차 수립 운영, 출입 관리 대장 작성이고요. 밑에 개인정보보호 가이드라인이라고 의료기관 편이 있는데 이천십오 년 판 보건복지부하고 어, 행정자치부에서 만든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여기 청구 담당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의료기관 종사자분들은 개인정보보호 가이드라인을 평상시에 좀 습득을 하셔서 개인정보에 대해서 많이 그, 그 평상시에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유출 사고 발생 시 조치 단계입니다. 천 명 이상 보유한 의료기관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된 경우에는 반드시 유출 통지 결과를 행안부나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즉시 신고를 하셔야 되고, 두 번째, 천 명 이상 유출된 경우 유출 사실 홈페이지를, 사실을 홈페이지에 공개해야 되고, 홈페이지가 없을 시에는 의료기관 정문에 칠 일 이상 안내문을 게재를 하셔야 됩니다. 유출된 정보 주체 개개인에게 지체 없이 통지하시고, 유출되었음을 알게 되었을 경우 지체 없이 오 일 이내에 어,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피해 최소화를 위해 대책 마련 및 필요한 조치를 실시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그 요즘 한 이 년 전에 있었던 사례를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병원에서 아마 법원, 검찰, 경찰청에서 어떤 홍길동이라는 환자에 대해서 병원에다 요구를 했습니다. 홍길동 환자의 진료 기록, 수술 기록 등을 어, 저희 쪽에 보내달라라고 했는데, 실제 환자 동의 없이 그 병원에서 그 법원, 검찰청이라든지 공문을 보냈어요. 그런데 그 환자가 너무나도 본인한테 중요한 그 개인정보를 자기 동의 없이 했기 때문에 변호사를 사서 그쪽 기관에, 병원 측에다가 소송을 의뢰했습니다. 의뢰를 했는데 그 의뢰명은 비밀 누설 금지법이라고, 저와 환자와 병원 의사 선생님 간에 서로 약정한 것을 자기도 동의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공문을 발송해서 자기 기록이 나갔다 해가지고 승소를 했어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는 그 환자한테 아마 승소를 했기 때문에 피해금을 좀 줬던 기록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그 다른 데서 그 오게 되면 정확한 그게 법에 적용돼 있는 건지 확인하시고, 여기 타이틀에 보면 경찰 영장 없이 진료 기록 요구 무리수, 대한의협신문에 나올 내용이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면은 환자 동의해야만 진료 정보 제공한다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좀 참고를 하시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의료기관의 개인정보 수집 동의는 보통 외래 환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필요 최소한 부분만 동의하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는 서식은 진료 목적 외로 개인정보 수집할 때는 어떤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이렇게 샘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택적 개인정보 수집 이용 내역, 선택사항, 도부, 동의 거부 가능이라고 반드시 문구가 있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항목이 성별, 결혼 여부, 연령, 관, 관심 분야, 수집 목적은 맞춤형 뭐 건강정보, 뭐 안내 에스엠에스, 에스엠에스 발송, 보유기간은 일 년이다. 이런 식으로 그 항목을 만든 다음에 위, 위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대한 동의를 거부할 권리가 있습니다. 다만 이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 뭐 최신 의학정보 서비스 제공에 대한 그 제한합니다. 이런 문구를 반드시 써주셔야 되고요. 위와 같이 개인정보를 수집 이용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아니요. 이게 이제 샘플로 만든 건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그 의료기관에서 그 진료 목적 외로 개인정보 수집할 때는 이런 식으로 그 제공 동의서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에는 홍보 마케팅 목적으로 개인정보 수집할 때 이렇게 예시를 만들어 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의료기관 현장에 다니면서 좀 개인정보법 위반에 따른 벌칙금이 나온 자료를 토대로, 이것은 제가 벌칙금 매긴 게 아니라 실제 지금 몇 년 전에 행안부에서 어떠한 사례로 어, 벌칙금이 나왔던, 과태료가 나왔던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씨씨티비 안내문 미부착 사례. 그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공개 삼 종 세트가 있죠. 씨씨티비 안내문, 그 다음에 씨씨티비 영상정보 처리 운영 관리 방침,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공개 삼 종 세트다. 그 중에서 씨씨티비 안내문 미부착 사례로 개인정보법 제이십오 조 사 항 위반 최초 위반 시 과태료 천만 원에 부과하는 그런 그 현재 화면을 보시고 계십니다.
다음 페이지는 개인정보 처리 방침 미공개 사례입니다. 대부분 접수대라든지 인터넷 홈페이지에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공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몰라서 음, 공개를 못하는 의료기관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정보법 제삼십 조 위반, 최초 위반 시 과태료 이백만 원에 그 나온 그 화면을 보시, 보시고 계십니다. 다음은 진료, 환자의 진료 차트, 즉 민감 정보의 방치 및 관리 소홀 사례가 진료 그 데스크 그 위쪽에 환자의 진료 개인정보가 이렇게 노출돼서 이렇게 민감정보 방치 및 관리 소홀 사례로 이렇게 그 위-, 위반 사례가 이렇게 나왔던 화면을 보시고 계신데요. 이것은 개인정보법 제이십삼 조 이십구 조 위반으로 이렇게 최초 위반 시 과태료 최소 팔백만 원입니다. 공유 폴더, 피, 저기 의료기관에 공유 폴더라든지 이걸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가급적이면 공유 폴더는 사용하지 않는 것 좋지만 부득이 사용할 경우는 반드시 비밀번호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안전조치의 의무 및 민감정보 규정 사례. 여기는 지금 현재 차트가 이렇게 보관되어 있어요. 이 차트는 누구나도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잠금장치가 있는 안전성 확보 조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잠금장치 미설치 및 문서 보관 규정의 위반 사례에 대해서 이렇게 화면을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의료기관 다니면서 이제 컨설팅 이것은 개선 좀 하십시오라고 해서 개선 결과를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는데요. 위에 보면 의료기관 공개 삼 종 문서, 영상정보 씨씨티비 운영관리 방침, 씨씨티비 안내판, 개인정보 처리 방침, 이게 보통 의원급에 이렇게 제가 안내를 해놓으라고 해놔요. 그럼 이걸 보면서 아, 이렇게 공개를 환자들한테 공개를 해야 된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삼자 개인정보 제공, 이렇게 원무과에서 대장을 만들어서 몇 월 며칠 날 어떤 환자 거에 어떤 그 기관에서 누가 그 어떤 것을 발행했는지 이렇게 기록 관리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표준 개인정보 처리 위탁 계약서. 이거는 업체한테 반드시 받아내야 될 네 가지 문서 중에 첫 번째가 표준 개인정보 처리 위탁 계약서 한 부가 있어야 되고, 물론 두 부 작성해서 한 부는 의료기관에 보관하고 한 부는 위탁업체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위탁업체의 보안 서약서 반드시 받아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위탁업체의 교육 수료증, 여기 개인 의료기관의 개인정보 책임자는 위탁업체에 대해서 지휘와 그 다음에 관리 감독, 교육까지 같이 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교육을 못 했지만은 그 거기에 대한 준하는 교육 증서를 받아놓으시면 그걸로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의료기관에서 수탁업체 개인정보 실태 점검표 요 서식에 의거해서 담당자가, 원래는 개인정보 책임자가 일일이 업체 다니면서 관리 감독해야 되는 증명자료인데 이것은 대부분 이런 형식으로 해서 그 일 년에 한 번씩 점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 업무 담당자의 일 인 일 계정 개여, 그 계정 부여한 그 대장을 보시고 계십니다. 접근 권한의 부여, 변경, 말소 내역의 기록 관리가 삼 년간 보관되고 있어야 된다는 거. 이것도 그 위반할 경우에는 아마 그 과태료가 부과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 안전성 확보 조치를 위해서 보통 모니터는 보이는데 밑 대부분 서버를 잠금 장치를 안 해놔요. 그래서 제가 잠금 장치를 이렇게 하게끔 개선한 사례를 보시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개인 영상정보 관리대장을 반드시 그 기록 관리를 하셔가지고 환자 간 또는 제삼자에 의해서 씨씨티비 서버를 보는 경우는 이용, 제공, 열람, 파기 내역 등을 반드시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메인 피씨 안전성 확보 조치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의료기관에서는 대부분 원무과 피씨가 보통 여기는 지금 개선을 해서 저희 쪽에 개선 결과를 보내준 상황인데 보통 피씨만 다, 달그라니 밑에 있어요. 원무과 책상 밑에. 지금 여러분들 청구할 때 피씨가 이런 식으로 잠금 장치가 사실 돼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요 자료를 이게 뒷, 뒷장에도 있지만은 요런 자료들은 나중에 교육 그 자료 참고하시면서 반드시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저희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대전지원에서는 매년 그 컨설팅을 무료로 받겠다 하는 기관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나가서 현장 컨설팅도 해드리고 그다음에 교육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기 계신 의료기관에서도 요청하면은 반드시 저희가 컨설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